말하자면 은하철도 999를 기획을 했는데 원한에 대한 이야기만 살짝 만들어내자 출판사에서 바로 계약하자. 이야기가 나왔을 때
지금 슈넬 제약, 그러니까 에이프로젠 제약을 한번 사진이라도 담아볼까 운전해서 가고 있어요. 약국에서도 그렇게 멀지도 않고 차로 타긴 해야 됩니다. 여기가 삼진제약 쪽이고 가장 끝쪽에 있어요. 여기가 식약처 후문, 그리고 저기가 제가 옛날에 근무했던 사무실 일부 썼던 곳이고, 여기 좀 가면 신풍이 보입니다. 저기 지금 보이시나요? 엄청 큰 건물. 저거가 에이프로젠 제약이에요. 조금 뒤에 다시 보여드릴게요. 에이프로젠이라고 간판이 이제 보이기 시작합니다. 아무도 없어서 이 시간 토요일에는 천천히 가면서 따라다 엄청 건물 크죠? 이제 여기로 나가면 오창으로 가는 길이기도 해요. 이제 근데 여기서 좌회전으로 해서 여기 편의점이랑 카페가 있어요. 공단이 잘 없잖아요. 여기 따다단 세차장이 있어가지고, 그리고 다른 회사들도 나중에 한번 할 수 있겠죠. 규모 하나는 엄청나게 큽니다. 안에 구조물을 볼 수는 없지만 이렇게 공장 쪽에 간판 있는 거라도 한번 에이프로젠 이렇게 생겨먹은 <laughs> 회사입니다. 이렇게 계속 담이 있네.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박국장에서 엄마 꾹꾹약사입니다. 아까 조금 전에 흘러나온 영상 에이프로젠 공장, 오송 공장 모습 잘 보셨나요? 엄청 규모가 크죠?
에이프로젠이라는 회사는 사실 저도 직접적으로 그 업종에 대해 만나본 적은 없어요. 업무상으로. 그냥 제가 알고 있는 건 슈넬 생명과학이 에이프로젠으로 사명을 바꿨다는 걸 알고 있는데, 그리고 나서 바이오시밀러를 한다길래 뭐야 얘네 이런 <laughs> 생각이었거든요. 그랬는데 공장도 만들고 실제로 사무제약 근무할 때 그 GS랑 이런 카페 같은 게 공장 단지에 잘 없잖아요. 근데 이제 에이프로젠 쪽으로 나가야만 있어서 그쪽 갔더니 막 사람들이 엄청 많은 거예요. 그리고 막 공장도 다시 증설도 하고 있는 걸 보고 아 정말 뭔가 하고 있구나 그랬는데, 사실 그 뒤로 뭔가 매출액이나 이런 걸 찾아보지는 않았어요. 제가 이전에 제 개인 블로그에다가 에이프로젠 취직하고 싶다고 메일도 한번 보낸 적이 있다. <laughs> 아무튼 2017년 기사로 에이프로젠이 레미케이드 시밀러로 이제 일본 PMDA에 품목허가 나왔다 뭐 이런 기사가 있어가지고 그냥 그거 링크만 하나 올렸는데 그게 생각보다 조회수가 이렇게 나왔거든요. 그래서 왜들 이렇게 궁금해할까 <laughs> 뭐 이런 생각만 갖고 있고 별 내용이 없었어요, 사실 그때. 그래서 이제서야 유튜브를 하기 때문에 이제 에이프로젠이라는 회사의 매출이나 현재 상황을 한번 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DART 다트에 잘 나와 있긴 한데 이게 좀 제품 매출이 없어요. <laughs> 제품 매출이 없어서 이게 맞나? 막 이런 생각도 들고, 사람들이 300명이 넘는 걸로 나와 있는데 매출액이 몇백억밖에 안 돼요. 그래서 이래서 되는 건가? 마이너스네? 이렇게 그냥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일단은 제가 바이오시밀러 쪽을 한 사람은 아니기 때문에 잘 모르는 걸 수도 있지만 일단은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DART 다트에서 이제 분기보고서 나왔고요. 분기보고서의 사업의 내용을 지금 읽어보고 있어요. 에이프로젠은 이제 우리가 말하는 이제 바이오시밀러, 인간화 항체, humanized antibody 이쪽이나 cell line 제작 기술 이쪽을 하고 있다. 그래서 제품 매출로 레미케이드 바이오시밀러 해가지고 국내에 GS071, 이제 일본의 NI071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쪽이 다 이제 20년도도 0원, 21년도도 0원 이렇게 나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뭐지? 이런데 기타로 매출이 나와 있어요. 기타가 20년도에는 이게 1,000원 단위가 맞지? 이러면서 봤거든요. 248억 이렇게 나와 있고 21년도에도 262억 이렇게 나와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 수는 엄청 많거든요. 그리고 22년도 1분기에는 70억, 71억 원, 그러니까 이게 곱하기 그냥 4만 된다면 300억 가까이 되는 뭐 그런 상황인데 괜찮은 건가? 막 이런 <laughs> 생각이 들기도 하고, 여기에 바이넥스를 통한 위탁 생산을 통해 생산되고 있다 이렇게 나와 있어서 이것도 뭐지 싶었습니다. 그에 비해 홈페이지는 정말 잘 나와 있어요. 에이프로젠 제약 홈페이지가 있고 에이프로젠 홈페이지가 있으니까 두 개 중에 하나를 잘 따라오시면 되고요. 에이프로젠 홈페이지에 가서 연혁을 보면은 이제 언제 오송 공장이 만들어졌는지 나오게 되는데 2018년 4월에 오송 공장 준공이라고 나와 있어요. 제가 기사를 올렸던 2017년 기사 같은 경우는 그쵸, 2017년에 GS07의 일본 품목허가 이렇게 나와 있긴 하고요. 공장을 짓자고 한 거는 네. 그래서 이 회사는 니치코라는 제약회사 일본에 그쪽하고 관계가 좀 있어요. 2014년에도 이제 판권 계약을 그때 했고, 그래서 아무튼 신기한 회사예요. 저는 잘 어떻게 돈이 굴러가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그래서 2018년 4월에 오송 공장이 준공되었고 20년 1월에 이제 오송 공장 증설하기로 해서 그때 제가 아마 본 것 같아요. 다시 공사하고 있는 거를. 그리고 이제 국내 최초 바이오 유니콘 기업으로 등재되었다. 근데 저한테는 그렇게까지 중요한 게 아니어서 <laughs> 이렇게 하고 홈페이지 보면은 이제 테크놀로지랑 이쪽에 자세히 나와 있어요. 원래 이렇게 자세히 나와 있는 것들이 좀 찜찜하긴 하거든요. <laughs> 아니, 아무튼 찜찜하다는 게 딴 게 아니라 <laughs> 임직원 수 오송공장에 230명 나와 있는 걸로 나오고요. 일반 제조 공정의 원료부터 배양해서 정제하고 완제품 만들고 시험하고 출하하는 거에 대해서 이제 QA도 이제 어떻게 하는 거냐 다 나와 있어요. 그래서 자세하게 잘 나와 있네. 이거는 공부하기 참 좋은 거다. 이렇게 나와 <laughs> 있어요. 정제를 영어로 어떻게 표현하는지, 배양을 영어로 어떻게 표현하는지 이런 거는 이제 업계 용어니까 이쪽을 가셔야 되는 부분이라면은 한번 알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배양 같은 경우는 이제 원료 만드는 시작점이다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upstream이라고 얘기를 하네요. Cell preparation, media preparation, seed culture. 오랜만에 영어를 쓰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완제 같은 경우는 이제 좀 바이오 쪽은 달라요. 그래서 이제 filling하는 과정도 있고 액체로 나와 있으니까 filling하는 과정도 있고 마지막에 product inspection하고 secondary packaging하고 이렇게 출하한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바이오시밀러는 관 리터가 몇 리터냐 이게 참 중요하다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30만 리터, 이게 이전에 제가 프레스티지 바이오 쪽도 뭐 리터 단위로 계산을 했잖아요. 그것처럼 연간 항체의약품 원료 생산 능력이 3톤이다. 뭐 이렇게 나와 있고 30만 리터의 규모가 가지고 있고 연속 배양기가 4개, 정제 시스템 4개 라인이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뭐 바이오, 그러니까 프레스티지, 에이프로젠 제약하고 뭐 에이프로젠의 뭐 인수 합병이니 여기 보면은 뭐 다른 그룹이 왜 이렇게 많은지 모르겠어요. 지베이스, 에이프로젠, 에이프로젠 바이오로직스, <laughs> 에이프로젠 제약, 에이프로젠 MED, 에이프로젠 HNG, AGT, 이게 초고온 신소재 단열재 개발 생산 판매, 그리고 이제 아이벤트러스 이렇게 나와 있는데 뭐 이것들이 합병을 하면서 뭐가 됐니 안 됐니, 뭐 주주를 어떻게 통합시키니 많이 이런 것도 나온 것 같은데 잘 모르겠습니다. 그쪽 일은 제 일이 실제 일하는 사람한테 그렇게 중요한 일인가? 뭐 이런 생각이 들긴 해서 하고, 그래서 일단은 검색하면은 마이너스로 나와요. 이게 이제 흑자 전환이 돌아가야 되는 게 몇 년쯤으로 보고 있는 건지, 재경부에서 어떤 플랜을 갖고 있는지가 궁금합니다. 아무튼 이러한 상황에서 에이프로젠 제약을 모르니 뭐니 이런 것보다 우리가 얘기하는 레미케이드 <clears throat> 이 제품이 뭔지를 한번 말씀을 드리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레미케이드라는 제품은 이제 우리나라에도 이제 얀센이 허가를 받아져 있고요. 현재 주 시장은 외국이지만 셀트리온하고 그 삼성바이오에피스 이쪽하고도 허가가 나와 있어요. 램시마주랑 레마로체주 해가지고 이게 쓰이는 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크론병에 일단 쓰이고요. 그 다음에 궤양성 대장염에도 쓰이고요. 류마티스성 관절염 환자에게도 쓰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건선성 관절염에도 쓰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사이클로스포린이나 메토트렉세이트나 이런 면역 억제제를 경구용으로 된 거나 딴 걸 썼는데도 반응하지 않을 때 그때의 건선에 쓰이고 있고요. 장염 중에서 베체트 장염이라고 있어요. 이쪽에도 쓰이고 있고요. 이게 한 병당 약 많이 내려간 건데도 37만 원 얀센 거, 셀트리온 거가 뭐 28만 원짜리 펜주가 있고 prefilled syringe가 28만 2천 원 이렇게도 있고 하는데 고가입니다. 급여된 것도 이제 기준에 따라야만 급여가 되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 이제 에이프로젠은 우리나라 목표가 아니라 물론 셀트리온과 삼성도 그런 상황이죠. 해외 목표예요. 그래서 미국이 가장 큰 시장이거든요. 의약품도 그렇지, 의약품 전반적인 게 그렇지만은 이 레미케이드 제품 자체에서도 근데 21년 4월 기사로도 지금 많이 무너져 내리고 있다고 generic 침투하면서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만들면 대박이다 이런 거를 함부로 얘기할 수는 없지만은 일단 계속 에이프로젠이 지금 첫 후발주자는 아니기 때문에 물론 이제 바이오 시밀러 쪽에서 첫 후발주자란 말이 좀 의미가 무색하긴 합니다. 그래서 이제 어떻게 공략으로 니찌이코랑 어떤 콜라보를 할지 일본도 물론 큰 시장이긴 하고요. 생각이 되고요. 이게 일본 제약회사라고 해도 이제 글로벌, 니찌이코는 거의 글로벌이라 봐야 되지 않나 싶긴 한데 나중에 바이넥스를 할 일이 있으면은 좀 더 에이프로젠 쪽 이야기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희 쪽에도 약국에도 에이프로젠 이렇게 근무하시는 분들이 오긴 해요. 가끔 이제 어느 쪽인지 잘 모르고 오래 근무하신 분인지 아닌지도 몰라서 이런 내부 이야기를 확 할 수는 없잖아요. <laughs> 그래서 궁금한데 실제 너네 어디까지 하니? 이런 얘기를 좀 묻고 싶은데 속 시원히 해결해 주시는 분이 없긴 했습니다. 그래도 한번 나중에 좀 더 정확한 내용이 알려지면 담아보도록 하겠으며 오늘은 의문만 물음표만 100만 개인 상황에서 흔적 남기면서 <laughs> 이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